자, 판구조론 볼 텐데, 이제 판구조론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이론이야. 이제 이게 왜 나오게 된 이론이고 이 이론이 어떤 이론인지를 먼저 알고 세부적인 내용을 들어가면 되는데, 판구조론이라는 건 이걸 설명하고 싶은 거야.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니까 지진 발생하는 곳, 그 다음에 화산 활동이 발생하는 곳, 뭐 조산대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해서 산이 만들어지는 곳을 조사했더니 뭐 하더라는 거야? 거의 대부분이 일치하더라는 거야. 화산 폭발과 지진과 하여튼 여러 가지 토탈적으로 변동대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뭐 100%까지는 아니지만 대체로 경향이 일치하게 나타나더라는 거지. 그러면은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일치하게 나타나지 않겠냐라고 해서 대륙이동설이니 뭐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었고, 그 이론을 집대성해가지고 만든 이론이 판구조론이라고 하는 거야. 내용은 간단해. 우리가 이제 지구 전체를 딱 봤을 때 바다도 있고 육지도 있는데 이것들이 하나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한 10여 개 정도가 되는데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러면 서로 다른 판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쌤 봐봐리, 판과 판이 이렇게 뭐 하기도 하겠어? 멀어지기도 하겠지? 그리고 판과 판이 만나가지고 충돌하기도 할 거고, 또는 판과 판이 이렇게 어긋나기도 할 거고, 이동 속도나 이런 게 모두 다른 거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일어날 때 뭐다? 줄거 볼래? 이 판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여러 가지 지진과 화산과 조산 운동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일치하게 나타난다. 사실상 그 모든 것들이 뭐다? 판의 중심부가 아니라 판의 주변부, 그러니까 판의 경계와 일치하더라라는 것이 바로 판구조론입니다. 그러면은 판구조론을 이해하려면 판이 뭔지를 알아야 판구조론을 이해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야, 그림 한번 봐봐. 자, 그림 보면 우리 뭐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으니까 가장 바깥쪽에 지각이 있고 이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맨틀이 있죠. 그리고 매우 온도가 높은 외핵과 내핵이 있죠. 그죠? 그래서 외핵은 사실상 무슨 상태로 존재하고 액체 상태로 존재하고, 뭐 내핵은 너무 압력이 높아서 뭐 고체 상태로 존재하고 있죠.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니야, 지금은. 자, 중요한 건 이거야. 우리가 보통 판이라고 하면은 지각을 판이라고 하는 오개념을 가지기 쉬운데 그렇진 않고, 자, 해양 지각도 지각이고 당연히 대륙 지각도 지각이야. 뭐 뭔지는 알고 있잖아. 주로 바다로 이루어져 있는 건 해양 지각, 육지로 이루어지는 건 대륙 지각이라고 표현을 하죠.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아? 해양 지각은 두께가 어때? 얇지. 위로 조금 튀어나오고 밑으로 조금 들어가 있고, 대륙 지각은 위로 많이 튀어나와 있고 밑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두께가 두꺼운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구성 성분이 이 대륙 지각은 주로 화강암질로 이루어져 있거든. 그래서 비교적 밀도가 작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메모하세요. 대륙 지각은 밀도가 좀 작습니다. 해양 지각과 비교했을 때. 현무암질로 이루어진 해양 지각은 어떻다? 비교적 대륙 지각보다 밀도가 크다 정도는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나중에 밀도 차이 이야기하면 해양 지각의 밀도가 크다 정도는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 봐봐. 우리가 보통 중심에 누가 있어? 핵이 있어. 핵은 온도가 높고 하기 때문에 핵에 가까우면 이 맨틀이 분명히 고체인데 부분적으로 용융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 핵에 가까운 맨틀, 그러니까 맨틀 하부가 되겠지. 이 맨틀 하부는 어때? 비교적 유동성이 존재하는 연약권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뭐가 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왜? 고체이긴 한데 부분적으로 용융되어 있거든. 마치 젤리 같은 느낌인 거죠. 그런데 핵에서 멀리 있는 맨틀, 그러니까 맨틀의 어디가 되는 거예요? 맨틀의 상부가 되겠죠? 이 맨틀의 상부는 비교적 단단합니다. 유동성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래 단단한 지각 부분하고 맨틀의 상부까지를 합쳐가지고 플레이트, 뭐라고 불러주는 거야? 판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해? 딱딱한 암석권이다. 그러니까 이 딱딱한 암석권이 부분적으로 용융되어 있는 연약권 위에 떠 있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이 연약권 위에 판, 암석권이 떠 있으니까 이동 가능한 연약권이 뭘 하면? 이동을 하면 그 이동 방향에 따라 가지고 뭐 하면 되겠어? 판이 이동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판 이동의 원동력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맨틀의 대류. 바로 이 맨틀은 연약권에 해당하는 그 맨틀을 이야기하는 거겠지. 누가 열을 공급하지? 핵이 뜨거운 열을 공급하잖아. 그러면은 너희 잘 알잖아. 뜨거워진 건 부피가 팽창을 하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지거든. 그럼 어떻게 돼? 맨틀이 대류하는 것 중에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이 나타나겠지. 우리 상하 운동을 대류라고 하니까. 상승한 건 어떻게 되겠어? 양옆으로 이렇게 멀어지다가 다시 식으면 뭐 하겠어? 하강을 하겠지. 그러니까 뭐가 생기니? 이렇게 맨틀의 대류에 의한 이동이 생기니까 그 방향 따라 누구도 판도 함께 이동하면 된다. 결론은 뭐다? 맨틀 대류가 판 이동의 원동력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좀 이따 하겠지만 맨틀 대류가 상승하냐 하강하냐에 따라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판과 판이 멀어지느냐 가까워지느냐 결정하는 겁니다.
그림 한번 볼래? 지금 우리나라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우리나라가 이렇게 우리나라가 있는 거고요. 여기가 일본이 있는 겁니다. 일본. 여기가 북아메리카, 여기 남아메리카, 여기 이제 우리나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쪽에 유럽까지 있죠. 그래서 유럽과 아시아라고 해서 유라시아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유라시아판은 뭐 중국 대륙도 알고 있죠? 다 여기 속하는 거고 대표적인 거대한 대륙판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볼래? 요 그림이 뭡니까? 요 그림이 태평양 말하는 거 맞지? 태평양판이라고 불러주면 되겠죠? 당연히 대표적인 해양판에 해당할 거고요. 북아메리카판, 남아메리카판은 대륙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아프리카판 정도가 있고, 보면 알겠지만 태평양 자체가 하나의 판이기 때문에 태평양 어디 쪽? 요 주변부 쪽에선 뭐가 형성되어 있어? 판의 경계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특이한 건 대서양 바다가 여기잖아. 대서양 중간에 누가 있어? 이 북아메리카판, 남아메리카판, 오른쪽에 아프리카판의 경계가 있지. 그래서 보통 태평양은 주변부가 불의 고리라고 불러 정도로 화산과 지진이 많이 발생을 하고요. 대서양은 주변부가 아니고 주로 중심부, 중앙부에 뭐 좀 더 하겠지만 해령이라든지 여러 가지 판의 경계가 존재한다 정도 기억하고 이 그림을 눈에 익혀두면 되는 겁니다. 되냐? 한번 보자. 기본 문제 1번. 지진과 화산 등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라. 기억. 지진과 화산은 특정한 지역에 집중하여 발생한다. 적어봐라. 이 특정한 지역이 바로 어디를 얘기한다고요? 판의 경계를 의미한다고요. 그러니까 지구 전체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고요. 판의 경계에 해당하는 곳에서만 나타난다고요. 맞는 이야기죠. 지진이 발생하는 곳에는 항상, 야, 틀렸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냐면 항상이란 말 때문에 틀렸습니다. 화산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이따 하겠지만. 지각 변동은 태평양 주변부보다 대서양 주변부에서 활발하다. 적어보자. 태평양은 쌤 뭐라고 했어? 태평양 자체가 하나의 판이니까 태평양은 오히려 주변부에서 지진과 화산이 발생을 하고, 대서양은 주로 어디가 중앙이 판의 경계에 해당한다고 했으니까 디귿도 틀린 이야기죠. 답은 기역만 정답이 되는 거죠. 2번. 지금 그림이 흑백이라가 조금 희미하긴 한데 여기 동그라미 쳐볼래? 여기 100km라고 돼 있지. 이 수치 정도는 기억해두자. 요 100km 정도까지가 암석권, 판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요 A 부분은 뭐라고 볼 수 있겠고 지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요거는 왼쪽은 보니까 대륙지각, 오른쪽은 해양지각이죠. 그 다음에 요 B가 보니까 맨틀의 상부를 의미하고요. 역시나 암석권에 해당하는 거죠. 요 아래쪽이 맨틀의 하부고 여기가 연약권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A는 B보다 밀도가 작다고 되어 있는데, 자, 너희들 지구 탄생 배웠잖아. 마그마 바다가 형성이 되면 중심부 쪽으로 밀도가 큰 물질이 모여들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디 쪽으로 갈수록 지구의 중심부로 가면 갈수록 뭐가 커진다? 밀도가 커진다. 따라서 밀도는 A가 가장 작고 B가 더 크고 그 밑에는 더 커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A는 B보다 밀도가 작다. 맞는 이야기죠. C는 암석권이다. 그렇죠. C가 판, 암석권에 해당하는 거죠. A, B를 합친 거. 맨틀 대류는 B보다, 그렇죠, 연약권에 해당하는 하부 D에서 더 활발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죠. 자, 기본 문제 같이 한번 보자. 가는 풍화, 화산활동, 뭐 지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니까 이 풍화를 일으키는 주된 요인은 바람, 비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풍화를 일으키는 주된 요인은 사실상 근본을 따지라고 하면 뭐라고 봐야 되는 거야? 태양 에너지라고 봐야 되겠지. 그지? 근데 화산활동이나 지진은 무슨 에너지 때문이야? 요거는 지구 내부 에너지 때문이죠. 그죠? 그런 차이가 있겠다. 그지? 기역. 가는 나보다 급격하게 일어난다. 야, 화산은 진짜 일어나면 급격하게 일어나지. 하지만 풍화는 굉장히 오랜 시간을 요구하기 때문에 기역 틀렸고요. 나는 발생 과정에서 지구 내부 물질이 당연히 방출되겠지. 지구 내부에 있던 마그마가 밖으로 분출되는 거고 화산가스가 분출되는 거잖아. 가나다는 모두 지구 내부 에너지다? 아니죠. 가는 태양 에너지 때문이잖아. 그래서 틀린 겁니다. 답은 니은만 정답이죠. 그 다음에 2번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지각 변동이 활발한 변동대와 대체로 일치한다. 맞잖아. 그 모든 것들이 판의 경계와 일치한다 라는 것이 판의 구조론이잖아. 주로 판의 경계를 맞잖아. 이것도. 대서양은 뭐라고 했지? 가장자리, 주변부가 아니라 대서양은 주로 중앙부에서 나타나잖아. 틀렸죠? 답은 기역, 니은 하면 되죠. 3번. 자, 보니까 A가 뭐냐? 적어보자야. A가 요게 대륙 지각인 것 같죠? A가 대륙 지각. 근데 보니까 뭐 해양 지각을 따로 표현했나? 아, 여기 있네. C가 뭡니까? 요건 이제 해양 지각이 되겠죠. 해양 지각. 그리고 두 지각과 맨틀의 상부를 포함한 요 B가 요게 뭐가 되는 겁니까? 암석권에 해당하는 판이 되겠죠. 됐냐? 그리고 D가 뭐가 되겠어요? 연약권 되겠죠. 연약권. 그리고 이 D에서의 대류가 뭘 움직인다? B를 움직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A는 대륙지각, C는 해양지각, 오케이. B는 암석권, 플레이트판, 오케이. D는 부분 용융, 맨틀 대류, 오케이. 다 맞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4번은 자 봐봐. <clears throat> 여기가 무슨 판? 유라시아 판. 맞죠? 뭐 여기 저게 필리핀 판도 있고 여기에 뭐도 있어? 태평양 판도 있고 자꾸 보면서 익혀야 돼. 북아메리카 판, 남아메리카 판 맞지? 여기 아프리카 판 같은 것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좀 공부하고 나면 여기서 뭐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이 생기니, 여기 일본 해구가 있니, 여기 칠레 페루 해구가 있니 등등을 배우는 겁니다. 이 지도를 딱 머릿속에 박아야 되는 거야. 태평양 가장자리의 화산대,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태평양 가장자리 화산대, 불의 고리라고 불린다는 거 맞는 얘기고. 지진대와 화산대의 분포는 대체로 일치한다. 맞고요. 특정한 지역, 거기 어디? 거기 판의 경계 맞고요. 지진 발생한 지역 항상 모두 화산 아니라니까? 그럼 이런 게 출제 포인트가 되는 거 아니야? 지진은 있는데 화산 없는 곳, 지진도 있고 화산도 있는 곳 구분할 수 있어야 문제 풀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고 문제를 접근하라는 거야. 그래서 답 몇 번인 거야? 4번인 거야. 5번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좁고 긴 모양의 지역을, 그래 지진대, 변동대, 화산대 다 뭐야? 판의 경계 이렇게 가는 거라고.